새 시즌을 앞둔 IBK기업은행, 그러나 팬들의 기대와는 달리 김호철 감독의 선택이 배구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세터 보강 대신 전혀 예상치 못한 아시아쿼터 아웃사이드 히터 카드, 그것도 프로 경험 0의 신인 킨켈라. 과연 이 모험은 팀을 날아오르게 할 비밀 무기일까, 아니면 또 한 번의 실패로 기록될 운명일까? 이제 그 충격적 결정의 뒷이야기를 파헤친다. 새벽 5시 3분, 용인의 하늘은 아직 검푸른 어둠 속에 잠겨 있었지만 IBK기업은행 배구센터는 이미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다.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쿵쿵 바닥을 찢는 듯한 발소리가 일정한 박자로 울려 퍼졌다. 그 소리의 주인공은 193cm 장신, 호주에서 날아온 신인 킨켈라였다. 땀에 젖은 머리카락이 이마에 달라붙었지만 그는 네트를 향해 몸을 던지기를 멈추지 않았다. 올 시즌 IBK가 아시아 쿼터로 깜짝 영입한 선수, 그러나 포지션부터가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간 선택이었다. 수년간 세터 보강에만 집중해왔던 팀이 처음으로 아웃사이드 히터 카드를 꺼내든 것이다. 더 놀라운 건 그가 프로 무대 경험이 거의 전무하다는 사실이었다. 기대와 불안, 설렘과 의문이 동전 양면처럼 겹쳐진 이름, 킨켈라였다. 이 도발적인 선택의 배경에는 단순한 이유만 있지 않았다. 지난 몇 시즌 IBK는 세터 교체로 변화를 시도했지만 막상 시즌이 시작되면 리시브 불안이 공격의 흐름을 끊어왔다. 아무리 토스를 예측해도 첫 단추가 어긋나면 마지막 단추까지 풀려버린다는 것을 팀 전체가 체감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접근 방식을 정반대로 바꿨다. 세터를 바꾸기보다 레프트에서 높이와 파워로 길을 열고 리시브 부담을 분산시키는 구조를 만들겠다는 것이다. 여기에 아포짓 빅토리아와의 트윈타워 조합이 더해지니 전술 도면은 전보다 훨씬 입체적이 됐다. 그러나 동시에 리스크도 분명했다. 킨켈라는 대학 시절 주로 오포짓으로 뛰었고 V리그에서는 리시브를 책임져야 한다. 공격력은 보장되지만 리시브는 미지수였다. 팬들도 같은 질문을 다른 말로 반복하며 의문을 거두지 않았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는 예상보다 담담했다. 입국 첫 인터뷰에서 그는 걱정하는 거 알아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적응하려고요. 라고 짧게 답했다. 말은 간결했지만 행동은 길고도 깊었다. 훈련 첫날부터 그는 자발적으로 추가 훈련 시간을 확보했고 펑볼 머신 앞에서 시간을 잊었다.
베테랑 리시버들이 돌아가며 팔 각도와 체중 이동을 교정했고, 여오현 코치와 안준찬 코치는 서브 궤적을 프레임 단위로 나눈 영상을 반복 재생하며 설명했다. 킨켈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가 안 되면 직접 손으로 동선을 그리며 여기서 무릎, 여기서 어깨죠? 라고 되묻는 성실한 타입이었다. 한 번만 더라는 말이 그의 입버릇이었고 코칭 스태프는 그 열정에 기꺼이 응답했다. 그의 휴대폰 잠금 화면에는 같은 호주 출신 와일러가 보낸 메시지가 걸려 있었다. 체육관에서 시간을 오래 보내라. 코치들이 시키는 건 다 이유가 있다. 그는 매일 아침 그 문장을 읽고 하루를 시작했다. 훈련장에 오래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자 스태프들 사이에선 얼음팩이 모자라겠다는 농담이 나왔다. 그러나 그 열정이 무모함으로 흐르지 않도록 코칭진은 피드백 주기를 짧고 촘촘하게 만들어 속도를 조절했다. 그 결과 리시브 수치는 눈에 띄게 개선됐다. 초반엔 서브 타깃이 집중되면 발이 굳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첫 발이 반 박자 빨라졌다. 공을 받는 순간 팔각도도 낮게 고정되기 시작했다. 영상 속에서만 보던 흘려내는 리시브의 감각이 조금씩 몸에 스며들고 있었다. 물론 그의 주무기는 여전히 공격이다. 93cm 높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팔스윙은 직선적이며 임팩트 순간 짧게 비트는 손목 덕에 라인과 코너를 번갈아 찌르기에 유리하다. 빅토리아와의 더블 포스트 조합은 상대 블로커를 끌어당기며 세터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IBK가 꿈꾸는 건 좌우로 고르게 점유를 나누고 템포를 반박자 빠르게 가져가며 미들이 틈새를 파고드는 트윈타워 스프레드다. 그러나 이를 완성하려면 리시브가 반드시 버텨야 한다. 그래서 킨켈라의 하루는 공격 훈련보다 서브 리시브 훈련에 더 많은 시간을 쓴다. 강점은 유지하고 약점은 특화하는 단순하지만 어려운 과정을 묵묵히 밟아가고 있다. 프로 무대 신인에게 가장 어려운 건 기술이 아니라 리듬이다. 시즌 전부터 체지방, 근력, 수면, 식사, 회복까지 모든 생활이 경기 루틴에 맞춰 재편된다. 킨켈라는 훈련 강도는 예상과 비슷하다. 버틸 수 있다. 다만 다른 선수들이 너무 성실해서 나도 자극을 받는다. 고 했다. 팀 안의 높은 기준선은 그에게 부담이 아니라 동력이 됐다. IBK는 베테랑과 신예가 함께 성장하는 구조로 변하고 있다. 킨켈라가 질문을 던지면 옆에서 듣던 동료들도 메모장을 꺼내 기록한다. 질문이 배구를 바꾸고 질문이 팀을 빠르게 만든다.
김호철 감독의 기대치는 냉정하다. 경기당 최소 10득점. 팬들이 기억하기 쉽고 선수들이 체감하기 명확한 기준이다. 킨켈라는 감독님이 그 정도 하라시면 해야죠. 저한테 최소는 출발선이에요. 라고 웃었다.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해내겠다고 말하는 어조는 그의 책임감을 드러냈다. 득점이 막힐 때 리시브 라인으로 깊게 내려와 동료와 눈을 맞추고 득점이 연속으로 터질 때도 리시브 자리를 비우지 않는 습관은 신인답지 않은 안정감을 풍겼다. 팬들이 가장 보고 싶어 하는 장면은 홈 개막전이다. 네트 너머로 날아오는 첫 서브가 킨켈라를 향하고 그는 낮게 앉아 안정된 자세로 공을 띄운다. 세터의 손끝을 거친 공은 빅토리아의 백어택으로 이어지고 강력한 스파이크가 코트를 찍는다. 관중석에서 함성이 터지기 전에 벤치에서 good pass가 먼저 나온다. 이 팀이 바꾸려는 건 바로 이런 장면의 총량이다. 화려한 한방 대신 지루할 정도로 정확한 기본기. 그것이 올 시즌 IBK의 첫 줄이다. 물론 시즌은 변수로 가득하다. 첫 번째 벽은 체력이다. 대학과 프로의 가장 큰 차이는 경기 밀도다. 주 2경기 5세트 풀타임이 이어지는 일정에서 회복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건 쉽지 않다. 두 번째 벽은 상대의 분석이다. 신선함이 사라지면 강점과 습관이 드러난다. 그 순간 필요한 건 두 번째 화살이다. 라인샷만 치던 선수가 크로스를 섞고 빠른 스윙 뒤 느린 손목 변화를 주는 식이다. 마지막 벽은 팀 케미스트리다. 트윈타워가 진짜 힘을 내려면 서로의 공간을 침범하지 않으면서 코트를 최대한 넓게 써야 한다. 이를 위해 IBK는 포메이션을 미세하게 조정하고 있다. 리시브 자신감이 붙을수록 라인을 넓히고 공격 템포가 살아날수록 세터와 블로커의 호흡이 맞아간다. 결국 모든 것은 연결된다. 리시브 한 발이 득점 하나로, 득점 하나가 세트 하나로, 세트 하나가 승리 하나로 이어진다. IBK의 이번 선택은 무모한 도박이 아니라 구조 개편이다. 아시아 쿼터를 리스크 관리가 아닌 팀 아이덴티티 혁신에 쓰겠다는 선언이다. 킨켈라는 매일 공 하나 더 버티고 질문 하나 더 던지고 땀 한 방울 더 흘리며 작은 승리를 쌓아가고 있다. 그 작은 승리들이 개막전 스코어보드에서 큰 수치로 솟아오르는 날 팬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IBK의 아시아 쿼터는 포지션이 아니라 방향이었다.
연습이 끝난 뒤 불 꺼진 체육관 한가운데 습관처럼 네트를 쓰다듬고 나가는 그의 뒷모습은 조용히 많은 것을 말해준다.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에도 같은 자세로 움직이는 선수는 많은 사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번 가을 IBK의 첫 서브가 날아오르는 순간 이 실험이 실패로 끝날지 새로운 전형이 될지는 곧 드러난다. 하지만 한 가지는 이미 확실하다. 193cm의 신인이 팀의 공기 온도를 바꿔놓았다는 것. 그리고 그 온도 변화는 스코어보다 오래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